콩닥콩닥콩닥콩닥 고흥이 내 마음을 두드리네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세아입니다. 오늘요, 이 여름날의 고흥의 매력을 품어보기 위해서 제가 거금도에 나왔는데요. 오늘 이 멋진 날에 저와 함께 고흥을 사랑하는 두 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 예. 저는 고흥읍에 살고 있고 지금 시도와 사도라는 어촌 마을에서 일하고 있는 송주민이라고 합니다.
자, 옆에 계신 분은?
아, 네. 저는 고흥 녹동에서 살고 있는 로컬 매거진 모당모당의 편집자 전여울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자, 두 분은 지금 고흥에서 생활 중이신데 살아보니까 고흥 어떤 매력의 도시인지 한마디로 좀 요약할 수 있을까요?
계속 광주에서 거주하다가 이제 고- 녹동에 거주한 지 일 년쯤 돼가는데 여기 현지인분들이 너무 잘 환대를 해주시고 해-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정이 많은 지역이다.
막 저만 알고 싶은 이런 나, 나만의 명소, 이런 삼고 싶은 곳이 굉장히 많은 약간 원석 같은 곳?
아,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 숨겨진 매력이 많은 원석 같은 고흥의 매력을 우리 함께 파헤쳐 볼까요? Let's go! 파이팅! 근데 제가 출발은 외쳤는데 전 고흥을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두 분께 좀 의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여울님의 픽이 좀 있을까요? 고흥 이곳 꼭 가자.
고흥에서 거금대교 밑으로 자전거를 타고 갈 수 있는 코스가 있거든요.
다리 밑으로요? 다리 밑은 바다 아니에요?
네. 그래서 바다 풍경도 너무 잘 보이면서 자전거 전용 도로여가지고 편하게 자전거 탈 수 있는 구간이 있어서 거기를 한번 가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러면 미리 얘기를 했었어야죠. 저 친구 집에 있는데 놓고 왔어요.
어, 여기 자전거를 무료로 대여해 주셔가지고
야, 아니 근데 무료라고 해서 조금 자전거가 안 좋으면 어떠나 걱정했는데 되게 튼튼해 보여요. 다리 밑에 자전거 도로가 있네요. 와! 아니 저는 이게 차 다니는 길만 있는 줄 알았는데. 출발!
출발!
출발. 와, 대박! 너무 좋다 여기. 와. 세상에 바다 위를 자전거를 타고 간다니. 와, 이 바다 풍경하며 와, 거의 뭐 배 타고 바다를 보거나 아니면 이제 다리 위에 자동차를 몰고 가면서 보거나 뭐 이렇게만 봤지. 바다 위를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풍경을 본다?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네, 여기는 차로 지나가면서 봐도 풍경이 되게 예쁜데 이렇게 자전거로 천천히 즐기면은 더 풍경을 여유롭게 네, 즐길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로 여울님 말처럼 여유롭게 가다 서도 되잖아요, 이건. 이렇게 가다가 어 여기 예쁘네? 그러면 포인트에서 딱 서서 야, 기가 막히네. 이렇게 하고 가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잖아요. 야, 기가 막히네, 진짜. 어떡하지? 벌써부터 두 분이 부러워지는데?
<laughs> 예.
<laughs> 혹시 저게 거금도예요?
예, 거금도.
야, 아니 섬 맞아요. 왜 이렇게 커요?
예, 저게 전국에서도 열한 번째로 큰 굉장히 큰 섬이에요.
아니 근데 거금도도 거금도지만 거금도 주변으로도 아기자기한 섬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예. 예, 이게 고흥의 바다가 섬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다도해 view를 보는 또 맛이 있어요.
네. 아, 진짜.
되게 밋밋하지가 않고 해안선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와, 근데 진짜 시원한 거 한 잔 쏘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올 법도 한데 우리 주민님, 아, 눈치가 너무 없어.
아, 예. <laughs> 여기 지금 우리 여기 색깔이 되게 노랗잖아요.
네.
이거 상징하는 여기 고흥의 또 유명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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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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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자.
근데 유자를 다, 활용해서 다양하게 음료수가 있어요. 에이드도 있고 뭐 시원하게 마시는 음료도 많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머.
예, 네, 네.
가요, 가. 그럼 빨리 앞장서요, 빨리. 여기서 이럴 때가 아니구만.
갈까요?
오, 우리 또 드셔보셨던 거예요, 혹시?
예.
네, 여기 사장님이랑 알고 있어가지고 사장님 부모님께서 유자 밭을 하시는데 그 유자를 따가지고 디저트 이렇게 만드셨다 하더라고요.
아, 세상에.
네, 이거는 아이스크림이랑 이 음료를 좀 섞어서 드셔야지 좀 이제 사장님께서 의도하신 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따로 먹지 말고 섞어서.
네네네, 네네.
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떠서 음료를 살짝 적셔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엄청 상큼해요. 야, 맛있다. 음! 와, 새콤달콤.
예.
너무 맛있는데요? 이 유자 향이 이 안에서 막 춤을 춥니다. 와. 우! 야, 아니 확실히 유자 먹어주니까 비타민씨 충전되고 힘이 나네요.
예.
그나저나 이제 어디 갑니까?
저기 앞에 이렇게 배도 오고 있네요. 저기 섬 연홍도.
네.
네, 고흥에 왔으면 또 여기 거금도 이쪽에 왔으면 연홍도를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아, 섬이요. 바다 색깔도 되게 예쁘다. 와, 오자마자부터 예술이 펼쳐지네요. 야, 벽화며 조형물이며. 이 조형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예.
철근으로. 오, 예뻐라. 이거를 마을 분들이 다 자발적으로 하신 거예요?
그 전문가나 예술가들하고요, 주민분들이 참여해가지고 같이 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함께 동참하셔서.
예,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뭐 해양 쓰레기라든지 이렇게 좀 이 지역에 있던 이런 뭐 오브제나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좀 잘 아기자기하게 좀 마을에 배치해가지고 만들고 해가지고 조금 더 재밌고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림만 있는 벽화만 있으면 벽화만 쫙 있으면 또 다소 밋밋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이 벽화나 이런 게 굉장히 적재적소에 이런 잘 배치, 배치가 돼가지고 그냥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그냥 마을 여기 어떻게 보면 주민들도 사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사는 공간 자체인데 그냥 사는 공간을 이렇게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뭔가 이렇게 갤러리에 와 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
와, 오, 입구부터 미술 작품이.
아, 예.
와. 아니, 저거는 사진 아니에요, 사진? 아, 이게 녹동항이에요?
녹동항을 네.
어머머머머.
아까 그 관장님이 직접 작품, 작업하신 작품이라고?
야.
예, 예.
이게요? 관장님 작품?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 미술관이 섬 최초의 미술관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어, 이십 년 전에 이게 자리를 잡아서 그때에는 섬에 이런 미술관들이 자리 잡은 섬들이 없었습니다.
네. 아.
이제 그래서 최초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죠. 연홍도 전체가 진짜 예술의 섬으로 가기 위해서 제가 연홍 몽마르트를 조성을 지금 하려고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뭔가 이 메말라 있던 예술적인 감성을 이렇게, 이렇게 충전받고 가는 그런 기분.
예. 예, 예.
예. 그럼 우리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네, 가시죠.
녹동 하면은 사실 장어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장어가 뭐 맛도 좋고 많이 나기도 해서 장어 거리가 형성이 돼 있어서 여기서 장어탕도 드셔보시고 장어 구이도 같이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모셔오게 됐어요. <laughs>
와, 이거 바닷장어입니까?
예, 바닷장어예요.
이거 바다에서 잡은 거네요, 그러면?
예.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바다 마을에서도 어민분들 중에 이렇게 장어를 잡으시거든요. 한창 지금 장어잡이가 시작돼가지고 지금 맛있을 겁니다, 아마. 예.
자, 이제 익은 것 같은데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
어, 그러면 이제 잘 익은 장어를 이렇게 가져다가 어, 유자청 조금 여기 위에 올리고 이게 된장 조금 싼 다음에 쌈으로 싸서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네. 응? 아니, 유자청을 올려 먹어요? 보통 쌈장에 그냥 먹지 않나요?
근데 여기는 워낙 유자가 유명한 지역이기도 하고 유자 맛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먹으면 또 이색적인 맛이 나거든요.
음, 음!
음, 음, 되게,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네.
음, 녹아, 녹아.
유자의 상큼한 맛이 좀 비린맛도 아예 네.
저는 원래 장어 자체도 비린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워낙 싱싱하니까.
예, 예, 예.
음.
저기 서울에 살 때나 이렇게 외부에 살 때는 장어를 먹긴 했는데 이렇게 신선하거나 이런 느낌을 전혀 받- 받아본 적이 없는데.
음.
잘 먹긴 먹죠. <laughs>
음, 장어 먹을 때 누구 생각나요? <laughs> 왜 이러면 어떡하냐고요, 지금. 눈치를 못했는데. 장어탕이 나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실한 장어를 통으로 이렇게 넣어서 하나요, 원래?
<laughs>
어, 원래 <clears throat> 이렇게 흔하진 않고 여기 녹동에서 좀 스타일이 이렇게 나오신 것 같아요.
통장어로?
네네네.
아. 음. 음. 와, 국물이 해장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장어가 여름이 될수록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굵어진대요. 굵고 이렇게 또 지방도 많아지고 한대요. 그래서 여름철에 오셔가지고 장어 꼭 맛보고 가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녹동항이 굉장히 시끌벅적해졌는데 무슨 일이 있나요?
저희가 매주 토요일 진행되는 녹동항 드론쇼가 오늘도 열려서 이렇게 시끌벅적 그리고 북 사람들도 북적북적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니, 드론쇼를 매주 한다고요?
네, 매주 토요일 올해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이렇게 상설로 진행됩니다.
네. 오늘 하루 고흥을 여행하면서 느꼈던 점은 고흥은 정말 다채로운 매력을 품고 있는 곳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멋진 인심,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차고 넘치는 먹거리까지 이렇게 좋은 고흥에 안 오시고 뭐 하세요? 여러분, 올여름에는 고흥에 오셔서 고흥의 매력에 흠뻑 취해보아요. 너무 좋아!